운전하고 가다가 그 여인이 타고 있는 그 가족이 타고 있는 자동차를 들이받은 거예요. 그래갖고 차가 전복되는 바람에 이 가족이 전부 다가 막 어떤 사람은 죽고 신랑도 죽고 이 여인은 6주 동안 홍수 상태에다 있었고 그리고 또한 너무나 몸이 많이 망가져서 70번이나 넘는 수술을 했었던 여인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여인이 맨날같이 생각하는 것은 자기의 얼굴을 볼 수가 없었던 것이에요. 거울을. 그러니까 맨날 어떻게 하면 죽을까, 어떻게 하면은 고통 안 당하고 죽을 수 있을까, 이런 것만 생각하면서 바깥에를 안 나가고 텔레비전을 벗삼아서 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기독교 방송을 틀게 된 것이죠. 근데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된 거예요.
아멘.
그래갖고 변화를 받아갖고 하나님이 주신 귀한 생명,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해놓으셨을 땐 뜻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부터 그 재활센터에 가서 그 여인은 그 전도 집회, 재활센터 이런 데를 다니면서 자기의 불편한 몸으로 더 불편한 사람들을 도와주기 시작했던 것이에요.
아멘.
그래서 휠체어를 끌어주고 그리고 또 한 손으로 막 힘들어, 한 발로 걸어가기 힘들어하는 사람들 옆에서 부축해서 같이 걸어가지고 이렇게 생활을 했는데 그 여인의 얼굴을 보기보다 그 여인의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갖고 빛이 났다는 것입니다.
아멘.
광채가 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항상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한대. 사람들에게 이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니라고 이렇게 말을 한답니다.
아멘.
그래서 영국의 유명한 저술가 러스킨은요, 세상 사람 누구에는 각각 사명이 있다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자기에게 부여된 사명을 깨닫고 완수할 때 그때 참으로 귀한 것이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보니까 사명자, 그러면 사명자는 어떤 사람인가? 그러니까 거기 2절에 보니까 군사라고 그랬습니다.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 네게 들은 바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매 그들은 제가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군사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여기다는 2절이라고 써놔가지고 잘못 봤습니다. 이 세상은 전쟁터예요. 그쵸? 우리가 악한 마귀하고도 싸우고요. 또 누구하고도 싸워요? 나하고도 싸워요. 이 세상은 전쟁터입니다. 근데 군인이 전쟁터에서 가장 바라는 것은 뭐냐면 최후의 승리라는 것입니다. 군인이 실수했거나 실패했을 때는 어떻게 돼요? 죽음이에요. 죽음. 그리고 더군다나 믿는 자들은요, 사탄의 유혹으로부터 우리는 이겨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들의 유혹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우리는 훈련을 받아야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그 훈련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좋은 군사가 되기 위해서는 3절에 보면 고난을 받아야 된다고 그랬어요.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이 없이는요 성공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온실에서 자란 그 꽃은요, 날씨가 조금만 춥고 꽃샘추위가 오면 바깥에 나오면 얼어 죽어요. 하나님은요 우리들이 그렇게 연약한 주님의 병사가 되기를 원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 왜 하나님 왜 나한테는 이런 고난을 주세요?
아멘.
그러면은요 나에게 고난이 왔다고 생각하시면은요 기뻐하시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쓰시겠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말아야 된다 그럽니다. 4절에 보면은 그렇게 되어 있죠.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아니하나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군인이 전쟁터에 나가서 싸워야 되는데 나 우리 집에 우리 엄마가 너무너무 아프셔서 어떡하지? 거기에 얽매여 있으면 군인은 싸울 수가 없어요. 그렇죠? 우리 색시가 너무 예쁜데 바람 피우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하는 사람도 있나요? 그래서 왜 기드온과 300명, 기드온이 맞죠? 300명의 군사, 하나님이 그랬잖아요. 그때 왜 보냈어요? 전부 다 장가간 지 얼마 안 된 사람, 겁이 많은 사람 다 보냈잖아요. 그렇죠? 그게 하나님은요 강한 군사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래서 군사는 자기 생활에 얽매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군사는요 자기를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누가 모집했어요? 우리는 하나님, 예수님이 모집했어요. 그렇죠? 예수님의 군사예요. 우리가 기쁘게 해드릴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근데 내가 오늘 아침에도 이제 기도하다가 하나님한테 이제 그런 기도를 했어요. 어느 날부턴가 무엇을 하다가 보니까 사람들을 자꾸 <laughs> 의식하게 되더라고요. 내가 아침에도 이제 새벽 예배 오늘 잠깐 늦었어요. 어저께 밤에 와서 막 저거 준비하고 이제 아침에 이제 국 끓기만 하면 되게끔 전부 다 준비해 놓고 그러다가 보니까 12시가 넘어서 잤어요. 그래서 이제 아침에 새벽에 눈 뜨니까는 5시더라고요. 그래갖고 막 나왔어요. 나와갖고 내가 밖에 불을 딱 켜고 난 다음에 생각한 게 뭐냐면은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이제 사람들이 내가 불 켰으니까 내 예배하는 거 볼 거야. 이렇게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님이 나를 보실 거야. 이 생각하는 거보다, 아, 주위 사람들이 내가 불 켰으니까 우리 교회 새벽 예배하는 거 알 거야. 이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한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왜 자꾸 사람들을 의식하죠? 우리가 하나님만 기쁘게 하면 되는데, 그쵸? 우리는 자꾸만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그러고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 이거를 자꾸 생각하게 돼요. 그쵸? 근데 하나님은 너네 그거 다 필요 없어. 나만 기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리고 또한 사명자는요, 5절에 보니까 경주자라고 그랬어요. 거기에 보면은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다 라고 그랬습니다. 경주와 같은 세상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성을 향하여서 달려가는 경주자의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거리가 짧지만은 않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요, 여러분, 너무나 급하게 가려고 그러지 않아도 돼요.
차근차근 하나님 앞에 차곡차곡 싸서 가는 것이 중요하죠. 여러분 급하게 간다고 중간 뚝 떼어놓고 가면은요, 나중에 다시 제자리로 무너질 수밖에 없거든요.
아멘.
그러니까 달리는 선수는 같은 면류관을 바라봐, 그 1등을 바라보고 뛰잖아요. 경주 선수들은. 그렇죠? 근데 우리는 뭘 보고 뛰어요? 면류관을 보고 달립니다. 근데 1등을 하기 위해서 뛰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면 법대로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법대로 하지 않으면은요, 아무리 그 사람이 1등을 했다 하더라도 1등상을 못 받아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 교회에는요, 교회법이 있어요. 그렇죠? 사회에는 사회법이 있어요. 도덕법이 있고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는 그 모든 법이 하나님의 그 법에서 어긋나지 않으면은 우리는 사회법도 잘 지켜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야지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또 하나님을 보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법대로 경주에 이제 1등 한다고 뛰어가갖고 운동장 반바퀴 돌아서 그냥 가로질러서 오면은 그 사람은 아무리 1등을 했어도 1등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는 우리는 법대로 경주를 해야 돼요. 그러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인내가 필요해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가려면 상당히 긴 기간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인내를 가지고 꾸준히 꾸준히 하는 게 우리 그 김용국 목사님 꾸준히 하면 나는 우리 김용국 목사님이 생각나요. 한번 뭐를 하시면 꾸준히 하시잖아요. 끝을 보시잖아요. 그렇죠? 꾸준히 끝까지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laughs> 그리고 또 <laughs> 이렇게 제가 갑자기 헷갈렸습니다. 그리고 이 전도자, 우리 그 사명자는요, 거기 보면 일하는 농부와 같다고 그랬어요. 6절에 보면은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농부가요, 씨나 나무를 심어놓고 상관하지 않으면, 그쵸? 아, 나는 심었으니까 할 일 다 했어 이러면은요, 그 농사는 거진 성공하지 못한 농사라는 것입니다. 병충해도 막아줘야 하고요. 그리고 또 가물어 되면은 물도 줘야 하고요. 그렇죠? 보호, 그리고 또 열매 딸 때쯤 되면 이렇게 뭐지? 그 바람막이 같은 것도 씌워줘야 하고 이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농부는요, 부지런해야 돼요. 그리고 농부는 좋은 씨를 좋은 밭에 잘 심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요, 좋은 씨를 심어야 돼요. 정말 좋은 씨를 심어야 돼요. 마음밭에다가 나쁜 씨 하나 심기 시작하면은요, 그것이 나는 심어놓고 어느 순간 잊어버렸다 하더라도 그게 자기 스스로 나쁜 씨를 왜 그렇게 잘 자라는지 몰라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 9가지 열매, 그 좋은 씨를 우리는 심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수고하고 부지런해야 되는 거죠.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서, 그렇죠? 열심히 나가서 농사 짓고, 그리고 또 지금은 차가 있어서 괜찮지만 옛날에는 차가 없었잖아요. 자전거 아니면 걸어서 가잖아요.
그럼 또 옛날에는 내가 우리 밭이 집 앞에 있으면은 참 좋은데 저쪽에 있게 되면 어떻게 해요? 새벽부터 나가야 해 뜨기 전에 도착해, 해가 중천에 뜰 때쯤 돼야 도착해요. 그죠? 일할 때쯤 되면 아침밥 나와요. 점심밥 나와요. 이게 그래서 농부는 부지런하지 않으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부지런해야 돼요. 그죠? 주의 일하는 사람들도 부지런해야 되는데 삼액체가 흘러야 된다고 합니다. 땀이 흘러야 되고요. 눈물이 흘러야 되고 또한 피가 흘러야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거 흘려봤습니까? <laughs> 저는 잘 안 되던데 애써도. 그죠? 근데 우리 땀은 많이 흘려요. 그죠? 눈물도 많이 흘려요. 그렇지만 우리가 피나도록 노력을 안 하잖아요. 그죠? 조금만 상처가 나면 어떡합니까? 우리 들이받잖아요. 우리 전도사님 맨날 날 보고 들이받는다고 뭐라고 그러시는데 <laughs> 나한테 조그만 게 이렇게 오게 되면 우리 어떻게 해요? 바로 들이받고 바로 그냥 가서 그죠? 왈왈왈 되잖아요. 그죠? 우리 피도 흘려야 됩니다. 그죠? 우리 안에 눈물도 흘려야 되고, 그리고 또 농부는 애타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가을이 되면은, 그리고 또 가뭄이 되면은 열매가 안 열리고 그 열매 안 열리는 것 같고 애타하고, 또한 여름에 가뭄이 들면은 비가 안 오는 것 같고 애타해야 되고, 우리는요, 우리는 우리 하나님의 성령이, 하나님의 그 이슬비, 그 단비가 성도들에게 안 내리는 것 같고 애타하며 기도해야 되고, 그리고 또 안 믿는 죽어가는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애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복음의 씨를 많이 뿌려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농부는 인내하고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씨를 뿌려, 어저껜가 그저껜가 하남에 갔어요. 하남에 갔는데 그쪽에 있는 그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기에다 누가 많이 심어놨는지 밭이 좋아서 자기는 거두기만 하면 된대요. <laughs> 갑자기 내가 그 배가 아프면 안 되는데 왜 배가 아프지? 내가 하남에다 얼마나 뿌려놨습니까? 정말로. <laughs> 전단지를 그냥 <laughs> 아침마다 건방전도를 그랬는데 갑자기 그 목사님이 그 말씀을 하시는데 그 생각이 드는 거야. 아, 뿌리기는 내가 뿌렸는데. <laughs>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요, 뿌린 사람도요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농부가 뿌렸으면 걷어들이는 건 하나님이 걷어들이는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우리도 부지런히 뿌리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우리 인내하고 기다리면 때가 되면 거두게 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이 사명자에게 약속을 주시는데 어떤 약속을 주시냐면요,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보면 주께서 함께 역사하신다고 그래요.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여러분, 이거보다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보다 좋은 거는 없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이 100만 불 준다고 그래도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안 계시면은요 소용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 이것은요 우리들의 특권이에요. 그렇죠, 여러분? 그 특권을 누려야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표적을 주신다고 그래요. 마가복음 16장에서 16장 17절에서 18절에 보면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도요 이런 표적이 많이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사명자는요, 우리가 맨날 그렇게 막 애만 쓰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우리도 사람인데 축복도 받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축복을 주신다고 그럽니다. 무슨 축복이냐면은 10절, 마가복음 10절 30절에 보면은요, 영생의 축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은요, 모든 권능을 주신대요. 영권, 인권, 물권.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사명 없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렇죠? 누구나 다 작은 사명이라도 있어요. 그렇죠? 그게 우리가 보기에는 작은 사명이지만 그 사람이 보기엔 그것도 큰 사명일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자신의 사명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는 것이죠. 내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그리고 또 그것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그 사명을 다 하기 위해서 힘쓰고 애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들꽃도요, 참새 한 마리도 다 사명이 있어요. 여러분, 들꽃이 무슨 사명이 있어? 여러분, 들꽃은요, 봐보세요. 향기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멀리서 백합 온산에서 키운 백합하고요, 들에서 핀 백합하고요, 향이 달라요. 여러분, 그게 그들의 사명이에요. 향기 내는 거. 참새는요, 돌아다니면서 짹짹거리고 사람들 앞에 짹짹거리고 음악 소리 들려주고 사람들 앞에 눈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사람들이 그거 보고 반가워하고 기뻐하고, 이것이 그들의 사명이에요. 그들은요, 그들의 사명을 완수해요. 그렇죠? 근데 누가 완수 못합니까? 우리가 완수 못할 때가 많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 들꽃과 참새, 동물보다도 우리는 더 하나님이 귀하고 존귀한 자로 세웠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그렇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자신감을 가지고 나가시는, 그리고 열심히 뿌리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척박하고 황량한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 이 세상의 밭에 하나님 주님의 복음을 들고 나갈 때 하나님 아버지 인내로서 좋은 씨를 뿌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 목사님들 나가실 때 힘들지 않게 해주시고, 또한 하나님 만나야 할 사람, 또한 하나님 주님께서 선택한 사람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 이곳에 모시고 올 수 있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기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